사주, 궁합, 나랏밥을 먹어야 되는데 축하해 줄 일이네. 서로 간에 살면서 약간. 안녕하세요. 용한티비 시청자 여러분, 대국당 용해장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얼마 전에 결혼 발표한 이제 피겨 여왕 김연아 씨가 있어요.
네. 네네. 네. 네네네.
이제 가수 고우림 씨와 이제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이 커플의 사주와 궁합은 어떨까요?
네. 네네. 이 커플의 사주와 사주, 궁합?
네.
어, 어, 이 김연아 씨는 이 사주를 봤을 때는 욕심이 많아. 그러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건 다 해야 되고 갖고 싶은 건 다 가져야 돼. 그리고 사주를 봤을 때는 남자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이 사주는 정말 봤을 때는 나랏밥을 먹어야 되는데 이 피, 피겨, 이 여왕으로 했으니까 자기가 승부욕, 고집, 그 누구한테 지는 걸 싫어해요. 이 사주가. 그렇게 하기 때문에 직업은 참 잘 선택하고 잘한 것 같아, 이 사주가. 그리고 또 고우림 씨는 또 요 반면에 또 이렇게 사주를 봤을 때는 머리도 좋고 재주가 많아. 회전도 빠르고. 어, 그리고 이, 이 사주를 봤을 때는 음, 좀 여성여성한 것 같아. 꼼꼼하고 찬찬해. 근데 이 사주 봤을 때요, 혹시 나라의 불임? 어, 그러면 군대. 이, 이 친구 군대 갔다 왔어요? 내가, 내가 봤을 때는 군대를 안 갔다 온 것 같은데?
아, 맞아요. 아직 안 갔다고 들었거든요.
음, 갔다 와야만이 괜찮고, 어, 이렇게 봤을 때는 지금 이 고우림 씨를 보다 보니까 종교가 불교가 아니고 어떻게 보면 교회나 성당 이쪽으로 굉장히 강하신 분 같아요.
아, 맞아요.
응.
고우림 씨 아버지가 제 목사라고 들었거든요.
예, 예. 오, 그래요? 김연아 씨는 교회, 성당 이런, 이런 쪽, 크리스찬 이쪽으로 강하지 않나요? 그래도 종교가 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둘이 궁합은 잘 맞는데 서로 간에 살면서 약간 기싸움이라는 게 있고 서로가 맞아요. 주도권이라는 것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배려를 고우림 씨가 많이 해준다고 해도 한 번 고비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고비를 잘 넘기면 괜찮다. 궁합으로 봤을 땐 나쁘진 않거든요. 좋아요. 그리고 축하해 줄 일이네. 이분들. 이분들 오래 결혼해야 되는데.
아, 네, 올해 결혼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올해 결혼하셔야 돼. 음. 이분들은 내년에는 안 되고 올해 해야 돼. 그래서 좋은 일이 많다. 행사가 큰 일이. 김연아 씨, 고우림 씨 결혼한다 하니 축하드리고요. 아유, 행복한 나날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